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합니다. 천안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천안에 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왕복하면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약간 퍼프가 들어간 반팔티에 베이지 치마를 입어줬습니다. 깔끔하게. 그럼 떠나볼게요. 너무 배가 고파서 서울 가기 전에 맥드라이브에서 햄버거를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스낵랩 하나랑요.
치킨 스낵을 드릴까요?
네.
네.
그다음에 맥윙 두 조각이랑요.
네.
프렌치 후라이 미디움 사이즈 하나요.
원래 스낵랩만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메뉴에 있는 치킨윙이 땡겼어요. 그래서 꼬르륵 소리가 나요 지금.
구천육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앞자리 나가세요.
네. 원래 제가 천안에 오면 고바오를 먹고 가는데 고바오를 먹고 가면 서울에 도착하면 또 러시아워 시간에 걸릴까봐 서둘러 가야 돼서 차에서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먹기에는 맥드라이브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저녁에는 또 구미곱창에서 진영 언니랑 저녁을 먹기로 해서 간단하게만. 요즘 약속만 있으면 무조건 일 차는 구미곱창으로 가서 많게는 주 삼 회까지도 먹었었는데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그래도 또 곱창을 워낙 좋아하긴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윙이랑 스낵랩이요.
네.
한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역시 맥도날드 감자 튀김은 언제 먹어도 진리. 질리지 않는 진리. 햄버거를 하나 다 먹기엔 양이 너무 많아서 그럴 때는 스낵랩 먹으면 딱 적당하더라고요. 이제 오늘 일하고 내일은 근로자의 날이라서 저희 회사는 전체 휴무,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만 일하면 저는 또 이번 주 주말에 베트남으로 떠납니다. 베트남의 사파라고 베트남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곳이 있는데 볼거리도 많고 그래서 제 유튜브로 소개해드릴 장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행을 워낙 기대하고 하긴 했지만 그동안 갔던 여행지보다 가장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부담스럽게 렌즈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아, 딱 알았네.
이게 이걸로 조절해야 돼요, 언니. 이걸로 조절해.
아, 이거로?
자꾸, 자꾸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찍을 때 이렇게 둘이 걸치게 찍을 거야. 왜냐면 나만 얘기하면니까 약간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아.
괜찮아, 언니 팬들은 언니만 나오는 거 좋아할 수도 있어.
아니, 아니, 아니. 형부는 나만 나오면 재미없다 그래.
그래? 아, 형부랑 있을 땐 형부 나와줘야지.
아, 다른 사람도 있어.
아, 그래?
내가 얘기만 하고.
어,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섞어서 하면 되지, 섞어서.
약간 그래서. 그리고 이번 거는 약간 나레이션 줄였어.
구미곱창의 불쇼.
직화불. 맛있겠다.
이렇게 먹으면 불향을 더 맛볼 수가 있어요. 보는 재미도 먹는 재미도 있는 구미곱창. 이 깻잎 날치 알쌈에 곱을 넣고 파김치 넣고 짠. 음. 음. 따봉. 아, 어, 뜨거워.
맞아. 잘 찍었나? 예쁘게 나왔는데? 합격하려나?
어, 캡컷으로 하면 돼.
어?
아니, 구미곱창, 곱창이 왜 안 나왔어?
<laughs> 다시 다시.
한 번만. 다시.
다시 다시.
정말? 음, 빼놔야겠다.
아니 아니.
합격 목걸이를 드릴게요.
합격할까?
좋아요. 구미곱창은 이 깻잎 날치알쌈이 정말 이색적이에요. 곱창에 파김치 넣고 막장을 넣어서 우리 부부가 또 이렇게 이런 조합에 진심이거든.
서로 브이로그 찍으면서. 응.
완미족발도 조합이 많잖아. 음.
맛있어.
음.
엄마 오늘 저녁 먹고 들어갈 것 같아, 재한아.
그리고 이 특제 소스,
해결 안 될 것 같아. 재한이 밥 먹었어?
소금장.
자,
하고.
아이스크림 시켜줘? 투게더?
애기가 투게더를 먹어?
응, 투게더 좋아해. 바닐라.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인데. 오래 기다렸다 보니까 더 맛있어. 그 오늘 또 삭센다를 안 맞았거든.
음, 나 태어나서 다이어트 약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
아, 진짜?
응.
어. 여자.
죄송한 말이야?
사과하세요, 빨리.
바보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식욕이 없어져. 내 세포를 죽여가지고 삼십 초 동안 해야 돼, 삼십 초 동안.
<laughs> 어떡해.
진짜야, 근데 식욕이 없어져.
뻥인데. <laughs> 오늘은 저희 집에 수강생분들이 오실 예정이라 아침부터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술을 사러 가고 있어요.
이거 어딜 찍어야 되는 거야? 이게 묶여있는 거겠지? 티비 샀거든. 근데 이거는 사전, 사전 답사를 와야 된대. 그래서 우린 사전 답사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안 된대. 해야 된대.
왜?
몰라.
설치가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많아가지고 나 저희 집 넓은데 그랬는데 안 된대. 해야 된대.
삼성 거야?
어.
이십 인 분량입니다.
세 개만 시켜도 충분할 것 같아, 그지?
어, 안녕하세요.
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동호는 이제 너무 익숙해, 젠장.
어, 그래요.
동호는 이제 너무 익숙해.
그러니까.
옆집에서 동호는 막 온 느낌이야. 오셨어요.
뭐예요? 뭐예요?
아, 그 엄청 쓴 거.
아,
유진이 못 먹는 거야. 잘 됐다. 이따 저거 먹자.
동호 대표 역시 나랑 잘 안 맞아.
<laughs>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사진 한번 찍어도 됩니까?
네, 그럼요.
어, 찍어 찍어. 마음대로 찍어.
이거 와이프한테 어, 저 이거 여기, 여기 있던데요?
여기 있으면 사진 한 오백 장 찍으실 건데.
애기, 애기 책상 있으니까.
마음대로 찍어.
저희 가방 같은 거는 이렇게 잃어보시니까 이런 데다가.
아, 예.
오늘 주말인데 가도 괜찮대요?
아, 저희 와이프 내일 라운딩 가시거든요.
아, 누구랑요?
그 회사 직원들이랑.
아, 진짜?
어, 되게 잘 다닌다. 둘은 정말 골프에 진심이야.
아니, 동희 코치님 안 가고.
아, 점점 좁혀집니다. 아, 이번엔 눈치 게임 안 할 거예요.
두 명 남았고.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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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
삼육구 아니 아니 일단 동희 코치님 나가세요. 저쪽으로 빠져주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다시 처음부터 세팅해. 여보, 처음부터 세팅하자. 사랑합니다.
항상 벗네. 방금 가라고 얘기했었는데 안 갔다.
여기 훨씬 낫더라. 이거 이쁘네. 이거 쿠팡에서 사서 저는 건조기 시트랑 이렇게 캡슐 세제 보관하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 여기 틈새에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고 뭔가 보기에도 조금 깔끔한, 또 르마인 코튼과 르마인 워시가 색감을 이쁘게 꾸며주는 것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꿀템 추천합니다.
여보.
어? 어.
이거 뭐 잘라 했는데 잘 됐네?
뭐 먹게?
뭘 먹지? 출출한데?
라면 먹어.
아, 라면 끓여 먹을까?
응.
짜장면 시켜 먹을까?
또? 어제도 짜장면 먹었는데?
음. 손님 나가신다.
아니, 이나씨. 이나씨, 도소희. 너는 왜 주말에는 일찍 일어나고 평일에는 이렇게 이 팔을 진짜 잠들었을 때는 이 팔이 그대로 있고 잠이 깨면 이 팔이 내려갔대. 하나, 둘, 셋. <laughs> 오, 이나 진짜 잠들었네. 일어나요. 쉬었어요.
일단 오늘 그 상남자 그 격투기 대회 참석자 최종 확인해가지고 명찰 제작할 예정이고요.
음.
그다음에 파이브 엑스라지 단체티 문의해보니까 시안도 한 장도 제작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해가지고.
Uh, sleeping bus.
Yeah, right.
Very long time.
Uh, six hours, right?
Uh, six hour.
Uh-huh. How was the sleeping bus?
어, 너, 그 뭐지?
열두 시간 for twelve hours.
에, 에.
In India. India is such a long, big country. Uh-huh.
근데 괜찮았어.
No, uh, it smells and then, you know, uncomfortable.
어.
It's like dying. Very uncomfortable. Terrible, terrible.
베, 어, 베스트 인도 차이나, 예, India and 그게 인도 차이나예요?
India and China. In India가 인도, China, China.
응. 어, 왜 인도 차이나라고 하지? 근데 거기서 best, better.
이번 주 수업 끝나면 뭐 내 강의 하나 보내줘야겠다. 클래스에서 찍는 거.
월급도 제 통장으로 받을 수가 없었어요. 신용불량자는 통장 거래가 정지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 내가 한 푼도 안 쓰고 십 년을 벌어야 나는 이 빚을 갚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내 미래는 정해졌어.
네, 맞아. 옛날에 그 예약할 때 나 다
세부 갈 때,
호텔 때문에 아마 호텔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야. 투어 투어 투어.
보라카이 때, 보라카이 때. 승주가 너무 닮아서?
어?
너무 닮아서?
아니 완전 애기 때.
그땐 안 닮았어 오히려.
아.
여기 선생님들은 엄청 쾌활해요. 나 우연히 진짜 너무 우연히 올림픽 공원 갔는데 치킨에다 맥주를 먹는 사람이 있었는데 선생님이었어 바로 옆에.
지금 선배님?
지금 선생님 네 명 하하호호 하고 있는데 옆에서 저기 하하호호 하고 있는데 가거나 뭔가 뭐 할 텐데 안 그러더라고.
음.
근데 승희야 잘했다. 선생님들 내줘야지.
로이가 보내 하면서 막
로이 로비했네. <laughs> 로이 로비했네. 이게 교육청에 제보해야 되나?
재밌었어. 대화가 들려서 들을 수밖에 없는데 재밌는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승희야 근데 남의 대화 좀 안 들으면 안 돼?
그냥 딱 주면서 좀
귀가 열려 있.
어, 왜 이렇게 귀가 열려 있어? 우리 얘기에 귀가 귀 열려줘.
우리 얘기는 안 듣고 남 얘기만 듣고.
우리 엄마도 내일 오잖아. 아 수요일 날 오는구나. 선생님들 데리고.
어.
우리 엄마 정년퇴임했거든.
아, 또
나이 드셔가지고 정년퇴임해가지고.
회의 축하하고요.
아니 뭐 좋게 생각한 건 아니어가지고.
A mosaic here on the ground.
우리 엄마는 안 나오려고 했는데.
Baby, I can't seem to trace it. We went from weightless to dragging our feet on the floor. Lost in translation, I keep on chasing who we were before. Tell me it's over. Tell me we're over. Tell me that you and I have a chance. Oh, tell me it's alright. Tell me we're alright. Swear I traded all to get us back again. Don't know how to talk to you the way that I used to do. Nothing.